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 있으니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보브반도체 보도록 할게요. 종목 코드 번호 102-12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4월 21일 수요일 오후 3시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골드만삭스 자율주행 반도체 시장 2025년까지 5배 성장. 자율주행차 핵심 기술인 아다스의 반도체 기술이 이제 사용되는데, 이 시스템은 차량이나 보행자, 기타 물체와 충돌할 가능성을 예상해 자체적으로 차량을 멈추거나 피하고 운전자에게 다른 위험을 경고하기도 합니다. 골드만삭스는 자율주행 시스템용 반도체 시장이 올해 25억 달러에서 2025년 5배 성장한 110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는 2030년까지는 220억 달러로 추산이 되고, 어쨌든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해 향후 몇 년 안에 더 많은 차가 사용될수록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자율주행 시스템에서 다양한 유형의 반도체 컨텐츠의 필요성이 높아지는 혜택을 누릴 수 있다고 얘기했고, 그리고 인피니언 테크놀로지스 MCU 있어갖고 선두주자죠. 지금 우리나라 MCU 업체들은 아직 좀 주목을 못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ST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 레이더, 그리고 인피니언에 비해서 시장 점유율이 낮고, 르네사스와 이제 NXP 반도체 MCU의 강점이 있어 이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업체로 꼽혔고, 그리고 인텔도 이제 자율주행 기능을 위한 프로세스 칩 개발사. 어쨌든 이제 글로벌적으로 해갖고 MCU 부분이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도 MCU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을 수 있겠죠. 그 선두주자에는 이제 어보브 반도체가 있습니다. 어보브 반도체가 이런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하고 이제 아다스 뿐만 아니라 그 뭡니까? 라이다도 지금 현재 MCU 관련 칩을 또 준비 중이고, 라이다. 아무튼 지금 기존에 이제 백색 가전 쪽으로 이제 좀 많은 비중을 이제 생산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는 차량용 자율주행 반도체에 있어 갖고 조금 더 역량을 좀 강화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사실 좀 지수가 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강보합으로 마무리를 해줬고 3일선에서 지지를 받았어요. 이런 측면들이 지금 현재 어보브 반도체의 강세를 대변하는 것 같고, 자, 그래서 뭐 이런 기사도 있었어요. 자, 백색가전 쪽으로 많이 이제 MCU 설계를 했었는데, 전기밥솥, 그리고 뭐 세탁기, 에어컨 뭐 이런 부분이 있어갖고, 그것이 이제 어보브 반도체의 주력 분야였고, 자, 이제는 기존의 고객들은 이제 삼성전자, LG전자, 위니아, 위닉스, 쿠쿠전자 등이 있고, 해외로는 샤오미, 레노버, 샤프 등이 어보브반도체 거래처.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것이 이제 어보브 반도체의 미래죠. 라이다, 레이저를 활용해서 거리 측정을 하는 기술, 자율주행에 있어갖고 필수품. 가격이 라이다가 레이더에 비해서 훨씬 비쌉니다. 그래서 사실 라이다가 어떻게 보면 아직 뭐 기술력이 더 필요하다 보니까 아직 시장에서는 점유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자율주행 분야에 있어갖고 가장 이제 큰 시장의 규모는 카메라 부문입니다. 카메라 부문, 그리고 뭐 레이더, 라이다 이런 식으로 돼요. 요것들이 나중에 좀 역전이 되겠죠. 요쪽이 좀 나중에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뭐 그 밖에 뭐 V2X 뭐 이런 게 있겠죠. V2X, 그리고 뭐 지도, 맵, 아이나비 같은 그런 게 있겠죠. 그래서 뭐 전문가들은 지금 차량용 반도체가 주목을 받으면서 이제 어보브반도체 주가는 급등했지만 실제 매출로 실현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요런 부분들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겠죠. 지금 이런 위에 단계, 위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고, 어쨌든 그 기대감은 이제 주가에 좀 반영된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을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 그 문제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 이제 돈이 들어왔고 거래량이 일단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지금 3일선을 또 지지받았단 말이에요. 오늘 지수가 조금 안 좋았고, 그렇다라고 오늘 강보합으로 좀 마무리를 해줬고, 그럼 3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한 한 번 또 추가 상승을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이런 계산이 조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9,100원에서 두 번 저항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일 한번 보시고 내일 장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3일선을 좀 지지해주는 요런 부분에 있어 갖고 만약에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한 번 더 두드리지 않을까. 두드리면 2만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3일선, 5일선을 좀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되겠고, 그런 측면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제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은 오늘의 저점, 오늘의 저점, 그리고 이날 고점 부근이죠. 한 18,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18,000원 정도 되겠고, 자, 2차 16,900원에서 17,000원, 그리고 5일선, 요렇게 일단 단기적으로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평선들도 이렇게 좀 골든 크로스 구간이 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 있는 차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보브반도체 앞으로도 좀 기대해 보겠고, 이제 MCU 부문에 있어서도 이제 차량용 반도체 부문에 이제 MCU가 조금 더 이제 필요해지는 만큼 부족 현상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보브반도체 오늘 관련해 갖고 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상단 부분에 AP투자연구소라고 뜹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AP투자연구소 저희 홈페이지가 뜨게 되고요. 여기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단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하루하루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한 승률 그리고 수익률이 나와 있습니다. 요걸 한번 클릭해 보시겠습니다. 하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이제 사이트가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 보셔야 하는 사항들 6가지 꼭 읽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를 이제 읽어 보셔야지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돼 있는 거니까 꼭 읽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소장님께서 아침 7시 56분부터 해갖고 이렇게 미국 증시에 대한 어떤 시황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쭉쭉 넘기면 이제 9시부터 해갖고 무료 추천 종목명이 나가죠. 그리고 가격, 매수가, 그리고 이제 목표가랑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가는 목표가대로 수익을 보시면 이제 대응을 하시고요. 손절이 만약에 난다, 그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손절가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소량으로 이렇게 연습해보는 차원에서 하셔야 한다라는 것, 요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루에 3종목 정도 이렇게 추천이 나갑니다. 어쨌든 지금 뭐 하락 상승하면 이제 상승한 대로 이렇게 이제 차트로서 이제 보여주시고요. 하락하면 이제 하락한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부분을 이제 손절가로 이제 대응을 제시해 주셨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무료 추천 종목들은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종목 추천이 필요하시거나 주식시장의 시황의 흐름에 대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갖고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